콘 뭐라 해야 함, 저희?
팝콘.
콩 KR.
소리 들어가요. 콘 KR?
콩 KR.
팝콘.
베르 취미생이잖아요.
조금 초면인데 팝콘 조금 구리네요.
아, 맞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KR?
팝콘.
콘.
팝콘. <laughs>
팝콘.
팝콘 한국인.
팝콘.
아이고야.
전원 한국어 가능 능력자들.
한국어 가능.
능력자들.
능력자는 아니지만 가능.
나 한국어 제일 잘함.
한국어 가능.
Possible. Possible.
누가요? <laughs>
저요. 제가 한국어 레벨 999.
어, 쉣.
Oh shit.
저는 1000인데 선배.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벨리씨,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합니까? 수화가 없다고 수화 대머리 빡빡이 멍청이라뇨.
에?
어, 세상에.
맞아요. 맞아,
에?
제 초면이지만 그런 말을 들으면 제가 용납할 수 없어서 수화가 대머리 빡빡이라고
맞아.
에?
했다는 사실을 알려줄 수밖에 없네요.
나기 빡빡이.
아, 지금
사실로 만들기 위해 밀어버리죠.
나기 빡빡이.
이번 기회에.
아, 바리깡 가져와.
나기 빡빡이.
어.
<laughs>
밀어, 밀어.
바리깡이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헤라, 지우, 수화 붙잡아.
나기 선배 위해.
디코 사진 너무 귀엽다.
아, 네, 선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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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푸기들 너무 귀여워요.
아, <laughs> 아.
<laughs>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
아니, 왜 푸기 보고 있냐고. <laughs>
와, 이거 좀 키워야겠다, 이거.
누가 제일 귀엽나요?
지금 수아 선배 쪽에 좀 살짝 많이 귀엽긴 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앨리스였지.
그 아니야 얘들아, 잘못된 걸 보고 있어요 너희들은.
와, 앨리스.
아, 내가 본 게
너무 내 앞에 있는데?
거예요.
너무 내 옆에 있는데요?
잘못됐다.
<laughs>
나기가 그린 건 잘못된 거다.
아, 저런.
아, 맞다.
잘못된 그림은 파괴해야 해.
맞다, 맞다. 이런 분위기였지, 케알은.
그
깜빡했어.
파괴해야 해.
아닙니다.
<laughs> 아, 기억났어, 기억났어. <laughs>
빨리 적응하도록 해.
우리
여긴 적자 생존이야.
네. <laughs>
아니 덩치 산만한 남정네한테 토끼귀에다가 앨리스 옷은 약간 잘못이 있지 않을까?
하지만 사람들이 좋아하죠?
좋아했잖아. 너도 기뻐했잖아.
내가 기뻐했다고?
선배도 내심 즐겼잖아요.
너 끝나고 나한테 귓속말로 진짜 고마워 이런 기회를 줘서라고 했잖아.
내가? 어.
나 이런 거 입고 싶었는데.
아니 물론 이런 기획을 해준 건 고마운 일이지만 옷에 고맙다고 한 적 없는데.
<laughs> 이런 거 입고 싶었는데. 예.
아니, 불만이 있으면 그때 말했어야죠.
아니잖아. 너가 그렇게 달라 했잖아. 수아, 잠깐, 수아.
네? 어.
모르겠어요. 이 게임 해본 거 수아 선배밖에 없지 않나요?
Create.
베르도 했나?
뭐야.
에 진짜?
저도 하긴 했어요.
민수아, 아, 뭐야.
뭐야?
네.
이거 사기, 사기, 사기. 어?
사기?
해봤다? 해봤다. 저는 그럼 수아랑 벌이랑 같이 같은
벌?
네?
팀 할게요.
<laughs> 윙, 윙.
벌이
말도 안 돼요.
<laughs>
되었어. 벌이
이거는
벌이랑
되었어.
윙, 윙.
수아랑 같은 팀 할게요.
폭력입니다. 안 됩니다. 반란을 일으키겠어요.
벌이랑 자기가 벌이라 했는데.
제가 내 자신한테?
웬 벌?
아닐걸? <laughs> 그건 아닐걸?
네, 벌이라면서요, 당신.
윙
벌?
제가
비?
윙
뭘?
벌이라 했어, 안 했어?
윙
벌이라
베르 왜
윙.
했어, 안 했어?
갑자기 벌, 베르 왜 갑자기 벌 됐어?
그러게요. 왜 됐을까요?
나기 선배가 만든
그렇게?
근데
<laughs>
거예요.
아까 안녕하세요, 벌입니다.
<laughs>
윙윙 하셨는데.
아, 제가 내 자신한테 윙윙이라고 <laughs>
그래서 아, 네.
선배 방 잠그셔야 된대요.
자기소개할 때. 아,
퀄리티 떨어져서 다시.
그게 최선이야, 하윤아?
에?
진짜. 너 그럴 거면은 너 방송 물러보지 마.
안녕하세요. 육기생 막내 위에 있는 하윤이라고 합니다. 저 막내 아닐 수도?
막내 위에 있는?
막내, 네? 아, 예, 그렇죠.
막내 위에 있는 하윤이라고 합니다.
막내 위에 있는, 그러네.
오늘 베르가 가장
드디어 막내가 생긴.
가장 막내가 누구죠 오늘은?
나중에
너.
제가 막내, 마크네, 제 이름은
누구죠?
마크네?
막내.
<laughs>
<laughs> 막내.
막내.
베르라고 합니다. 7기생이고요. 예, 어디 쪽 7기생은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7기생입니다. 안녕하세요.
필기생이야?
<laughs> 네, 7기생이에요.
어서 오세요. <laughs>
여기도 7이고 저기도 7이야? 아니지 않나?
<laughs>
나 초대해줘.
네, 다음. 다음 장기생.
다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기생 오지유입니다. 오늘도 츠코미 담당입니다. 감사합니다.
츠코미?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츠코미
츠컴?
스코미씨.
츠코미?
담당.
코미상.
미스
맛있을 것 같은데? 츠코미가 뭐야? 배고프다.
먹는 거예요, 먹는 거.
그거 진짜
맛있겠다.
츠코미가 뭔가요?
맛있는 요즘 한국에
지금 너 같은데.
회장님, 츠코미가 뭔가요?
유행하는
츠코미?
오코노미야키 소스에 발라먹으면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겠죠?
네.
나중에 먹으러 가죠.
네, 츠코미 맛있겠다.
뭐야?
뭔가 초코맛 날 것 같고, 그치?
오.
진짜.
<laughs>
아, 이 사람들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야.
뭐라는 거야, 이 사람들. <laughs>
몰라, 배고파.
진짜.
짜릿해.
<laughs>
짜릿해. <laughs>
먹을 거밖에 없나 봐, 지금.
다음 육기생, 빨간 머리.
다음, 안녕하세요.
방금 낙이
나 뭐.
니지산지 하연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한번 주먹 대장이 누군지 제가 똑똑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연은 아닌데.
오.
와.
헐, 하윤 선배 니지산지예요?
저 당연하죠.
니기산지는 어디죠? 네, 니기산지?
저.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기 다
할 말 없음.
방금
니지산지지?
아, 니지산지죠, 여기.
질문이 뭐야? 네, 네.
그럼요.
여기
우리
무슨 소리야,
니지산지 아닌 사람 있어?
다 니지산, 저도 니지산지.
니지산지지?
어.
아, 그래, 진짜.
대박.
대박. 나도
아,
여기 다
와, 이게 뭐.
니지산지인데.
사실
신기하다.
와,
나도
니지산지 모임이야.
미쳤다.
니기산지인데?
와.
아,
우와.
아, 미쳤다.
이 사람들 왜 이러나요?
이거 맞춰줘야 하나요?
노라들 힘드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저희?
막내.
아, 몰라요.
휴.
다음!
배고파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빠?
저는 니지산지 7기생 베르 버밀리온이라고 합니다. 잘
얘를 벌 밀리언.
네.
부탁드립니다.
아, 잠깐만.
혹시 어디 배씨인가요?
칠기생아, 왜 육기생보다 먼저 해?
어디 배씨인가요? 김씨입니다.
에?
어이, 칠기생.
임배번 밀리언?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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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잠깐만.
어딜, 어딜. 일로 와. 일로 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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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난 여기서 나갈래.
어딜.
난 여기서 나갈래.
떨어져라. 떨어져라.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떨어져라.
너무 어려워.
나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떨어져라. 수아 선배 어디야?
도망가, 도망가.
수아 선배 일로 와요.
나 잠깐 음식 시켜야 돼.
도망가, 도망가.
수아 선배.
드롭킥.
일로 와요, 수아 선배.
내가 맞았나?
나 오늘 아침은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안 돼.
나 오늘 아침 시켜야 돼.
어?
잠깐만 어디 보자.
선배를
수아 선배.
<laughs> 오늘
이겼다.
일로 와.
뭐 먹지?
내가 이겼다.
수아 선배.
아,
지금이야.
아,
제대로 맞았다.
지금이야.
안 돼!
던져.
안 돼, 안 돼.
안 돼.
어림도 없지.
다 꾀째기들.
근처에 파리 크로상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꾀째기고.
대박.
박하윤!
안 돼.
이거 먹고
지금 녹색 팀 먼저, 저기, 너, 녹색, 하윤아, 녹색 팀 먼저
아, 뭐.
이거
보내야 돼. 지금 한
안 돼.
시키면
번 더 이기면 우리가 그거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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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녹색 맞네.
녹색 먼저.
녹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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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
우리가 죽였어.
지우부터, 지우부터.
이렇게 먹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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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우부터.
좋다.
저거부터, 저거부터.
Nice, nice, nice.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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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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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파리크라상 맛있죠.
오케이.
그럼요.
안 돼! 안 돼!
잠깐만. 올라올 수 있어요? 올라올 수 있어?
예. 아, 뭐야?
나이스.
잠깐만, 뒤에 누구 매달려 있는데 저거 뭐야?
나이스.
누구 매달려 있어?
일로 와.
<laughs>
하윤아.
한 번 더.
오케이. Go go.
오케이.
아니야, 나 이 멤버를 이기고 싶어.
좋아, 좋아. Stay behind.
저기
못 이기게 만들어줘야 하는 게 인지상정.
저러다가 맨 먼저 떨어지지.
난 로사.
어, 이건 뭐야?
아, 여기 재밌어.
난 로이.
난 야옹이다.
바람에 의해 날아가지 않도록. 어?
오.
죄송합니다.
맞아요.
나이스 베리.
아니, 진짜.
선배, 선배 뒤에!
점프, 점프.
뒤에 조심.
오케이.
그래야 할 수 있어.
드롭킥! 잠깐만, 잠깐만.
잘 가고.
그래야 할 수 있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올려주세요.
해피.
올려줘.
진짜 올려, 아예.
왜 안 올려?
올려. 올려.
아니, 아니, 욕 마세요.
올려. 들어가, 들어가.
지금 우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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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숨어.
오늘 날씨 양호.
지금 재난 상황이거든요. 싸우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베리야.
오늘 날씨는 양호하십니다.
베리야, 폭탄.
저 폭탄 뭐죠?
폭탄.
<laughs> 저 폭탄 뭐죠?
아. 폭탄이 날아가는 거야.
폭탄 뭐야? 폭탄 뭐야?
정말 완벽한 주먹 한 방이었다.
이럴 수가.
아니, 또 해?
아, 완벽한 팀워크.
블루 먼저, 블루 먼저.
나이스. 내 거야!
이거 어떻게.
내 거야!
내 거야!
하윤 선배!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나 쓰게 해줘!
<laughs> 담배 거야!
나 쓰게 해줘!
담배 거야!
나 쓰게 해줘!
아,
와, 잘해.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잘해. 잘해.
폭탄이다.
폭탄은 뭐야? 저.
너 뭐하냐? 야, 너 벌 뭐하냐? 야, 벌 잡아, 잡아, 벌.
저요.
아.
안녕하세요.
일로 와.
아.
벌 죽여, 벌. 저, 날.
일로 와.
좋아요, 어디가? 좋아요.
안 돼! 나이스.
아니, 쟤네
아,
나이스.
야.
사기야.
고양이의 시대가 도래했다.
예.
이거 사기야. 아,
노래했다.
고양이의 시대가 도래했다.
진짜. 아, 진짜.
고양이 대신이다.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기 선배. We got this, we got this.
아, 자꾸 베르가 우리 팀으로, 베르가 우리 팀으로 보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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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말로.
제발, 제발, 우리
배를 보내고
어.
친구.
좋고.
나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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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야.
죽었다.
빠밤빠밤.
베르
어때? 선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상 소리 냈어.
나기 선배, 나기 선배, 나기 저기, 그 재키찬, 재키찬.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라 하니? 관절?
생선 가라!
관절 아닌데? <laughs> 뭐지?
생선 가라!
아, 쌍설권.
짱절권.
짱 관절?
몰라.
생선 간다.
일로와.
뭐야? 아, 잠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일로 와.
야!
그러게 먼저 때리지
아!
오케이.
말았어야지.
죽었어?
나 죽지 않았어. 영혼은 너와 함께 있어.
아, 오케이. 쓸데없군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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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딜입니다.
아! 나는 테니스의 왕자! 핫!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왕자를
뭐야 저거!
나이스.
물리쳤다!
관절곤!
안 돼.
왕자를 물리쳤다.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왕이다!
관절곤! 아!
좋아.
아, 피해, 피해, 피해.
천천히 해, 제가 알 수 있어.
도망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할 수 있어, 우리.
지요! <laughs> 갑자기 안 귀여워졌어.
여러분 딱 보이시죠? 그 소랑 해달입니다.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소랑 해달을 아무나 죽이면 되는 거예요.
일로 와! 일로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저 갈게요. 저 갈게요.
야, 소나기!
나밖에 안 돼, 잠깐만!
살려주세요.
소나기 뭐야?
야,
살려주세요.
베베베 헤이 베베베 헤이 헤이
호랑이 거품 아니야?
소나기 뭐야?
헤이 잠깐.
야, 민수아, 뭐야?
잡힌다.
소나기 뭐야? 이거나 먹어.
뭐임?
민수아, 좀 야, 야, 너니!
<laughs> 이거 한 번 더 먹어.
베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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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는데, 잡았는데, 잡았는데,
오, 뭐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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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잡았는데, 잡았는데, 이게 아니구나!
죽으면 안 돼.
내가 잡고 있는 게 아니구나!
아!
맞아, 맞아.
야, 하영 잡아,
그거
룰이
하영, 하영.
맞아.
어떨 땐 들어지고 왜 안 들어지지?
아, 그래? 하영 잡아.
아주지 마요. 아니, 뭘 잡아, 뭘 잡아, 뭘 잡아,
하윤,
두고 보자.
진짜. 자, 그러다 맞아요.
하윤, 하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나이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진짜.
야, 너 뭐 먹어? 야, 너 장난해?
지우 선배, 따라하지 마세요.
야, 야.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시면 저 진짜. 안 돼!
진짜 무서워.
다행이다.
뭐야 이거 어떻게 살아남?
사랑은 돌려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선배
진짜
야,
진검승부! 아,
잔인하네.
저 때렸어요? 선배 지금 저 때린 거예요? 지금 후배 때리신 거예요?
아래? 잠깐, 잠깐. 아, 선배가 아니구나, 베르.
와, 요즘 <laughs> 선배라 부르면 이해할 수도.
또 시작한다. 시작한다.
<laughs>
야, 블루 잡아!
선배
블루 잡아!
시작한다.
살려주세요, 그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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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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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있어!
지우 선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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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같이 살자, 우리 같이 살자.
저희 블루
좋다, 좋다.
감 잡았지?
견뎌야 돼. 블루 위험하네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로그인 했지.
오케이.
가자, 이제.
나 이제 모니터 켰어. 보여줄게.
좋아, 좋아.
저도 눈 떴어요, 이제.
아.
저 방금 일어났는데요?
아, 밖에 나가면 얼어 죽는구나.
아, 방금 눈 떴다.
<laughs> 자고 있었냐고.
너 도넛 먹었다며,
해볼까?
자고 있었냐고.
뭐야.
<laughs> 콜라본데 자고 있으면 좀 그것도 안,
한가위 잔 거냐고.
이랑
아, 그런가?
저희 이제 뭐
뭐 할래?
<laughs> 선배 뭐 할까요?
할까요? 이멍이
아,
역시,
저희
여기 고양이?
역시,
강해 보이는 거, 강해 보이는 거.
강해
이제
고양이, 고양이 가자.
보이는 거.
멍멍이 해야
그래요.
강해
멍멍이.
승리의 고양이.
난 호랑이 할래.
보이는 거.
오, 호랑이, 고양이, 호랑이.
멍멍이 귀엽.
고양이, 호랑이.
이멍멍이?
나이스.
우리 냥냥이 갑시다.
네.
냥냥이 가자.
와, alligator 멋있는데?
저 합격 목걸이 가졌습니다.
약간 조폭 멍멍이.
와우.
저거 중국,
조폭 멍멍이?
네.
근데 이건 룰이 뭐야?
냥냥이! 나 어디 가니?
이거는 살아남는 거야, 살아남는 거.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이거 어떻게 껴?
야, 하윤아, 잠깐 마시멜로 먹지 않을래, 하윤아?
나 이거 쏘고 싶어.
칼이 있는데?
저기요, 저기요, 빨간 팀?
무시무시한.
아, 이런 게
일로 와.
빨간 팀 선배들?
있네.
뭔 마시멜로야,
<laughs> 저기요,
네네네, 왜요?
마시멜로야.
저기요, 저기요, 왜 이렇게,
고맙다.
왜 그러니?
아! <laughs>
선배 지금이에요!
칼은 안 되네.
일로 와. 마시멜로?
하윤아, 마시멜로!
너무하잖아.
선배를 마시멜로 만들어주지.
하윤아! 마시멜로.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왜 이렇게 추워, 우리?
마시멜로.
오, 일로와, 일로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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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추워?
오지마, 오지마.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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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줘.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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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불 붙는다, 불 붙는다, 불 붙는다.
아, 추워서 불에.
불 붙었는데?
<laughs>
냐.
쏴.
아!
아무나 쏴.
야!
다 맞아라.
펀치 펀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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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일로
어디 고양이 고기
아파.
와, 일로 와.
좀 먹어볼까?
나 선글라스 날아갔어. 나 선글라스
일로 와.
죽어라.
날아갔어. 나 선글라스,
죽었다.
오케이.
야.
어쩔 TV? 어쩔
추워 추워
옆집
그만.
TV?
추워 추워.
불구경.
죽었다.
너 어쩔 TV라고 하냐?
베리야 일로 와.
눈,
야, 일로
베리야 일로 와.
어쩔 TV?
와.
저 투니버스 알아요.
예.
<laughs>
어?
고양이 고기 좀 먹어볼까나?
투니버스?
아야!
어쩔 투니버스.
아,
잠깐만, 잠깐만.
어쩔
너
화면,
투니버스!
있어? 자신 있냐고.
아.
화면 돌아가. 왜 이래?
자신 있냐고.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자, 나봐. 지아, 지아, 잠깐 비켜봐.
애를?
맞을 것
저
선배들.
같아.
배은망덕한 베르를 죽여주세요.
나 빡빙수 됐어.
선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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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들.
야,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저 저를 죽이고 춤을 췄습니다.
나 후배, 나 후배, 나 귀여워.
선배를 죽이고
나 후배, 나 귀여워.
귀여워?
베리야?
궁둥이 흔들기 춤을
아!
굿바이.
췄다고요.
베리야, 안 돼!
아!
나이스.
일어나.
오, 일어나, 일어나.
미끄러져라. 미끄러져라.
저희 살아남자 선배.
아, 뜨끈한데. 아, 야.
하지만 선배 죄송해요.
오, 잠깐만, 같이 들어갔다.
어?
약자끼리에게도 서열이란 게 있잖아요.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오나?
여러분!
나 오나?
<laughs> 여러분!
알려줘요.
이러지 마세요!
안 돼, 들어가.
<laughs>
이러잖아.
맵 좀 많이
이것도 뭐야?
헐.
살벌한데요?
이것도 뭐야?
이거 <laughs> 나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 베르랑 팀이 안 됐네. 여태 한 번도.
그러게요.
베레가 너 싫어해서 그래.
오!
아,
아.
원수지간이라서 그래요.
그게 아니라 경험장 하시면은
베르.
와, 뒤에 총!
밸런스.
와, 뒤에 총!
어, 뒤총, 뒤총?
총!
이 새끼!
총!
이 새끼!
내려놔! 내려놔! 정 내려놔!
베리야! 너 얼어라!
내려놔!
너 얼어라!
어, 뭐야.
얼지 않아.
멸치쟁이! 나
어,
홍콩 맞아.
멸치쟁이! 너 일로 와.
아, 멸종위기 이러고 있네.
공룡은 벌써 멸종했잖아. 벌써 멸종했잖아.
안 돼, 잡아.
아,
일로 와.
잡아, 잡아,
일로 와.
이거 맛있겠다.
잡아.
아니, 그걸 주워?
아!
먹지 마.
그래.
아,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PC방에서 봐야지.
재밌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오츠오츠, 바이바이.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바이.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가 신나네요. 아이고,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츠 오츠 오늘 재밌었죠? 아침부터 목이 <laughs> 날아간 베르라고 합니다. 와, 벌이라고 할 뻔했어. 아침부터 목이 날아간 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 벌은 너무 열심히 일해가지고 힘드네요. <laughs> 너무 졸렸어요 진짜 오늘. 아, 진짜 아침 막 새벽 6시 반인가 좀 일어나고, 그래 막 10시 반 일어났는데 안 되겠던 거야. 딱 일어났는데 아, 이건 아니다 하면서 한 10분 더 잤어요. 10분 더 자고 좀 있다가 아, 일어나야지. <laughs> 일어나야지 하는 고민을 하다가 일어났는데 진짜 졸렸어. 와, 그래서 아침부터 소시지빵 먹고 도넛 먹고 그런 식으로 하루를 지냈습니다. <laughs> 아이고, 니아님 비지 감사해요. 고마워요. 파티하면서 좋아하는 게임인데 사실 제가 좀 봐준 거예요. 사실 선배들 봐드린 거긴 한데 원래는 이제 뭐 제가 또 내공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잘하는데 또 이제 일부러 좀 선배들 기 좀 살리려고 좀 봐드렸어요. 예. 뭐 좀 근데 뭐 티났죠? 좀 티난 것 같긴 한데. 근데 뭐 그래도 방송적으로는 재밌었으면 됐으니까, 그쵸? 아, 제가 사실 아직 마우스도 안 꼽았어요, 지금. 마우스도 안 꼽고, 예. 그래서 뭐 사실 좀 봐드렸는데 화면도 안 켰어요, 사실. 예, 저는 눈 감고 있었어요, 사실. 아직 자고 있어요, 사실. 저 아직 꿈나라였어요. 아유, 김수ron이 올려. 아, 근데 올릴게요. 아니, 근데 왜냐면 진짜로 다 있어. 심지어 다 있어. 근데 안 올렸을 뿐이야, 나. <laughs> 죄송해요. 제가 요즘 많이 바빠가지고 진짜 올려야 되는데 너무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아, 올릴게요. 아, 그러면 올려야죠, 올려야죠. 아, 참. 여러분은 근데 질문이 있어요. 여기는 여러분은 제 장산문 커버 들으셨나요? 아, 근데 트위치가 좋다. 트위치는 채팅 반응이 거의 일시적이야. 너무 좋다. 트위치가 좋네요, 확실히. 유튜브는 조금 얘기를 하면 한 3초, 4초 기다려야 되는데. 아, 좋다. 아, 그냥 계속 한국어 방송해야 되나? <laughs> 하루에 50번씩 듣는다고요? 그건 병이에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50번이나 들으면 그건 병이에요. 한 49번 정도면 괜찮지. <laughs> 장난이고요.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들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아마 75,000 찍었죠? 내 기억에는 75,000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꿈에 그리던 10만이 막 꿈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지? 꿈이 아니야. 되게 행복해요. 전 거의 8만 갔거든요. 거의 8만이거든요. 진짜 좀 많이 두근두근 거리긴 해요. 제가 진짜 듣보잡이가 맞나요? 듣지, 듣, 뭐라 하여튼 내 실력이 안 되는데 듣보 나쁜 말이에요? 나쁜 말이야? 나쁜 말이야? 듣지도 보지도 못 그래? 나쁜 말이에요? 또 좋은 말은 아니군요. 어떤 뜻이었냐면 그냥 하필 이때 나나였네요. 이때 나나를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잠깐만! <laughs> 타이밍이 안 좋아! 타이밍이 안 좋아! 그게 아니라 듣지도 못한 들을 만하지도 않은 들을 만하지 않은 그런 노래 실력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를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런 <laughs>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아, 네. <laughs> 같이 뭔가 해야죠. 그럼요. 또 다른 커버 계획이 있어요? 있어요. 아마 내년에 나올 거예요. 근데 아직 완전히 그냥 초창기라서 초기 단계라서요. 투네이션이요? 제가 매니저랑 얘기한 결과 투네이션은 어쩌면 힘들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와서 제가 최소한 TV라도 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쉽게도 TV라도 좀 밀어붙이는 중. 알겠습니다. 추억 얘기가 좋다고요? 우리 이게 마지막 방송은 아니니까요. 우린 더 재밌게 놀 기회가 많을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놀아요. 네, 빌리언스들아. 그리고 추억 놀이도 좋지만 같이 새로운 추억을 쌓는 것도 재밌으니까 <laughs> 우리 다 같이 멋진 추억을 쌓아가면서 앞으로 하루를 보냅시다. 다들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사람이 됩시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나중에 또 봐요. 네, 빌리언즈들아.